이 예배 허락, 예배 시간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육 면쯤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합니다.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는 하는 것은 인간이 이 세상을 삶을 살아갈 때에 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때에 인간은 가장 행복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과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으로 줄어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물며 유한한 인간도 함께하면 행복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인생의 삶을 걸어간다라면 그 얼마나 행복하며 그 인생을 의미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행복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다윗 그리고 사울을 통해서 어떠한 사람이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어떠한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은 골리앗과의 전쟁을 하고 싸움을 통해서 승리했습니다. 골리앗과 싸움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다윗은 두 가지 환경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첫 번째 환경이 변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환경이 무엇이 변하게 되느냐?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쟁을 통해서 그가 변한 것은 바로 출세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출세길이 열렸다. 많은 백성들로부터 주목받게 되었고, 많은 백성들로부터 칭송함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나라의 수많은 중요한 일들에 대해서 다윗이 그 모든 일들을 다 맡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군대를 통솔하는 군대의 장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보면은 다윗이 출세길이 열렸는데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한순간에 다윗이 출세길이 열렸을까요? 정말로 한순간에 이루어졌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탄탄대로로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 그것은 바로 청년이었던 다윗이 준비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사로잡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여러분 살아가는 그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여러분은 준비되어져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준비되어 있지 못하는 사람으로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윗은 준비되어져 있었던 사람이죠. 다윗은 어떠한 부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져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만났는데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 마음에 맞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다윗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서의, 하나님 앞에 신앙인으로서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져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청년의 삶을 살아가면서 예배 드려야 할 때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해야 할 때에 기도를 하였으며, 말씀을 들어야 할 때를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려야 할 때에 물질을 드렸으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해야 할 때에 자기 자신의 몸을 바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었던 사람.
신앙적으로 마음이 준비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가 출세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여서 행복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를 선택하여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신앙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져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정말로 부족해서 부족해서 정말로 부족해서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이 세상에 온갖 더러워진 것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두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하여 내 뜻을 다 이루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는 수많은 예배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신앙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나의 뜻을 다 이룰 사람, 내 뜻을 오직 이룰 사람은 다윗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도대체 다윗이 어떠한 것이 준비되어져 있었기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는 어떠한 존재이기에 내 뜻을, 사람의 뜻이 아니라 다윗의 뜻이 아니라 사울 왕의 뜻이 아니라 어떠한 높은 자와 부한 자의 뜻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고 있습니까? 내 뜻을 다 이룰 사람이라는 것은 다윗은 하나님의 일을 어떠한 일을 맡긴다 할지라도 게으름을 피우지 않을 사람, 하나님의 일을 맡았을 때 그는 정직하게 행할 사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을 맡았을 때에, 세상의 어떠한 일을 맡았을 때 그는 성실하게 일할 사람으로 준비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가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어떠한 일을 맡긴다 할지라도 성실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있을 때에 블레셋 장수는 골리앗이었죠. 이 골리앗 장수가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도 골리앗과 싸우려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로 나와 있었 그때에 이 소리를 듣고 다윗이 사울 왕을 찾아가게 되지요. 왕이여, 내가 저 골리앗과 싸워 보겠습니다. 왕이지요, 나를 보내신다라면 내가 저 골리앗 장수와 싸워 보겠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울왕은 너는 소년이요, 골리앗은 어릴 때부터 용사이기 때문에 너는 절대로 싸우러 나갈 수 없다. 너는 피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다라고 무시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사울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나는 아버지의 양을 지키는 목동의 일을 한 사람입니다. 양을 지킬 때에 사자가 나타나고 곰이 나타났을 그때에 나는 사자와 싸워서 곰과 싸워서 나의 양을, 아버지의 양을 그 죽음 가운데 속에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 사자의 입에서 곰 가운데 속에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이 골리앗과의 싸움 속에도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나를 보내어 주십시오. 조금 전만 해도 무시했던 사울, 이 이야기를 듣고 사울왕은 다윗을 골리앗과의 싸움 전투로 보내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다윗에게 어떠한 부분이 준비되어져 있는지를 여러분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슴 속에, 여러분의 영혼 속에, 여러분의 마음 속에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다윗은 목동의 일을 했습니다. 아버지의 양을 지키는 것이죠. 자기의 양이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위탁받은 양. 다윗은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사자와 싸웠다는 것입니다. 목숨 걸고 곰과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밤잠을 자지 아니하고 게으름을 피우지 아니하고 사자와 곰으로부터 그는 성실하게 성실하게 목숨을 걸고 아버지의 양을 성실하게 지켰던 다윗. 하나님은 평소에 다윗이 어떠한 사람인지, 가정에서, 그가 일터에서 정직하고 부지런하며 성실하게 일을 하는 사람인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는 어떠한 존재이고 그가 사람 앞에는 어떠한 존재인지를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은 다윗 한 사람을 선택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이대 왕으로 선택하고 그의 앞길의 길을, 행복의 길을, 찬송의 길을, 영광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다윗이 두 번째로 변화가 일어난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 환경은 어떠한 환경이겠습니까? 두 번째 환경의 변화는 다윗에게 고난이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왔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기도하는 사람도, 하나님 앞에 붙들려 있고 함께하는 사람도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고난을 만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기쁜 일도 있지만은 더 많은 궂은 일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다윗이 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수많은 여인들이 칭송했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왕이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시기 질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나라의 왕으로서의 내게 만만을 돌리지 아니하고 내게 천천을 돌렸으니 이 나라가 다윗의 것이 아닌가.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하였더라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을 주목하였다. 다윗을 죽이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루 아침에 일등 공신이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나라를 구한 일등 공신이 하루아침에 동굴로 피해서 삶을 살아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나라를 구한 일등 공신이 배고프고 춥고 서럽고 두렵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긴장과 두려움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다윗. 다윗에게 이렇게 처절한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인생의 삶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고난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오는 고난, 물질관계에서 오는 고난, 여러분의 일터에서 오는 고난, 신앙생활에서 오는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과 많은 유혹들과 많은 어려움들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풍파를 만나고 고난을 만나고 어려운 일들을 만났을 때에 사람들은 늘 언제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후, 왜 이렇게 살기가 힘드노?
후, 왜 이렇게 살기가 힘들지? 너무 힘들다. 늘 언제나 우리는 이렇게 힘들다. 더 힘들게 되면 극단적으로 우리는 생명을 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닙니까? 오늘 다윗도 아둘람 동굴 가운데 속에 정말 살기 싫은, 왜 이리 인생이 힘들까 할 수 있는 이 환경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삶을 살아갔을까요? 어떻게 이 환경 속에서 다윗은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었겠습니까? 종교 사상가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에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다. 사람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는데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은 암도 아니요, 우울증도 아니요, 어떤 인간의 병도 죽음에 이르는 그 병이 아니라 진짜 인간을 죽음에 이르는 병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절망이다. 절망이야말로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다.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일을 하다가 낙심해 보십시오. 교회 일 열심히 하다가 낙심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 질병에 걸려서 낙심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것을, 물질을 다 잃어버렸을 때, 사람도 다 잃어버렸을 때, 인간관계 다 모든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 신앙도 막히고 모든 것을 다 막혔을 때, 여러분 우리는 절망하게 돼요. 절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모든 것을 다 포기합니다. 일도 포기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포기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 사람 만나는 거 귀찮아. 늘 언제나 조그만 어두운 컴컴한 방 안에 가로막혀 인생을 포기하고 포기하고 생명까지 포기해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키에르케고르는 이 죽음에 이르는 병, 절망 가운데 있는 이 병으로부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키에르케고르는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의 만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할 때에, 그럴 때에 우리는 절망 가운데 속에서, 낙심 가운데 속에서 벗어날 수 있다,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절망의 환경입니다. 눈물의 환경입니다. 슬픔의 환경이죠.
슬픔의 환경에, 절망의 환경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가족도, 부모도, 환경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상황에 낙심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 없는 방향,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은 절망한 환경에 그 절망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그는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다윗과 무엇의 차이점이 있습니까? 우리는 왜 절망의 환경 속에서 매몰되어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불행하게 삶을 살아갔는데, 왜 다윗은 이 절망의 환경 가운데 속에 불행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행복한 길을 걸어가는 그 이유가 저와 여러분의, 그리고 다윗과의 그 차이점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오늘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아둘람 동굴의 절망의 환경 가운데에 눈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절망하는 가운데 속에 하소연하고 한탄하고 불평했던 다윗이 아니라 그 절망의 아둘람 동굴 가운데 속에 피신하여 도망자의 인생 가운데 속에서 다윗인 시편 육십이 편의 속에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구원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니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을 가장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 다윗의 가장 강점과 약점을 잘 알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다윗의 배고픔을 달래줄 수 있는 사람, 그의 오늘 성경의 말씀에 그의 아버지, 그의 어머니, 그의 형제들을 눈물 젖어 있는 그 동굴로 다윗의 가족을 보내셔서 다윗을 위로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부모님이 다윗을 찾아왔을 때 그냥 찾아왔겠습니까? 그 광야 벌판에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가운데 속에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아침 일찍 일어나 지쳐 있고 추워 떨고 있는 다윗을 위하여 아침 조반을 준비하셨던 다윗의 아버지와 어머니, 따뜻한 국, 맛있는 빵을, 맛있는 떡을 구워서 이것을 정성껏 준비해서 그의 가족들이 다윗을 만났을 때, 다윗아 배고프지, 춥지, 고생하지, 사울왕이 너를 죽이려고 하지, 두렵지, 이거 먹어라, 먹어라, 받아 먹어라, 힘내어라. 그 사랑의 사랑의 손길의 떡을 먹었을 때에 다윗이 얼어붙었던 그 마음이 녹아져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눈물이 녹아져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는 절망의 환경 가운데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경험하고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다윗을 오늘 우리는 저와 여러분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기가 막힌 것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위하여 이 절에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은 지금 도망자의 신세를 삶을 살아가요. 혼자 광야의 길을 삶을 살아갈 수 없어요. 혼자 사울왕과 싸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의 삶을, 앞으로의 인생의 삶을 승리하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은 도망자 다윗을 위하여 사백 명이라는 사람을 그에게 보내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사백 명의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냐면 오늘 얘기하고 있죠. 환난당한 자, 모든 빚진 자, 마음에 원통한 자들을 다윗에게 보내주었대요. 왜 이러한 사람들을 보내줬을까요? 성공하고 사회의 계급이 높고 정말 부자들, 이러한 사람들을 보내준 것이 아니라 마음에 원통하고 빚진 자, 환난당한 자 사백 명을 보내줬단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지금 다윗의 처지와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가장 잘 이해해 줄 수 있고, 가장 다윗의 이야기를 잘 들어줄 수 있고, 같이 공감해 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바로 원통한 자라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바로 환난당한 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 등 공신이 반역자로 몰려서 지금 죽게 됐단 말이죠. 원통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원통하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 세상에 원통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오게 해가지고 다윗의 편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몰려왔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아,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는구나. 이러한 가운데 속에 나에게 절망에 빠지지 않고 낙심하지 말고 나를 일어나라 하는구나. 승리하라 하는 거구나. 일어나서 이 죽음 가운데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절망 가운데 속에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시는 여러분의 고통과 환난과 마음의 원통함을 누구보다도 하나님은 잘 아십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은 다윗을 하여 사백 명을 준비하여 그를 보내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속에 여러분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사병의 사랑의 손길을 여러분을 위하여 준비하고 있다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가장 불행한 사람. 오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있어요. 그 불행한 사람은 사울이라는 것입니다. 왜 사울이 가장 불행할까요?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도망치고 있을 때에 배가 너무나 고팠어요. 그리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어서 다윗은 노브로 찾아가서 노베 제사장들에게 먹을 것을 구합니다. 그리고 무기도 구합니다. 이 노베 제사장들이 다윗을 불쌍히 여기고 다윗에게 떡을 주고 골리앗의 칼을 주게 되죠. 다윗은 이 노베 제사장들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한 사실을 사울 왕이 알게 되죠. 사울 왕이 군사를 보내어서 내가 싫어하는 다윗을 도와줬다라고 해서 그 단 한 가지, 내가 싫어하는 다윗을 도와줬다라는 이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운 하나님의 예배의 제사를 집례하는 이 제사장 팔십오 명을 다 칼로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요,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요.
하나님의 제사장을 칼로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내가 한 이 일이 하나님 앞에 죄악임을 깨닫지 못하였고, 이 일을 한 이후에 다윗은 단 한 번도 죄책감을 가지지 않았고 단 한 번도 회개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자기가 말을 해놔놓고 자기가 행동 하나 놓고 그것이 어떠한 일인지를 모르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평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신앙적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사람, 교회에서 어떠한 일을 맡는다 할지라도, 사회에서 어떠한 일을 맡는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와 코람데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성실하게 일을 행하는 사람이 행복한 길을 걸어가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떠한 사람이 행복한 길을 걸어가느냐? 내가 절망의 환경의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오는 도다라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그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